자, 안녕하십니까. 제가 얼마 전에 다이소를 조금 오랜만에 가봤는데요. 가보니까 예전에 안 보이던 제품들이 몇 개 보이더라고요. Made in Japan 해가지고 제품들이 몇 개 들어와 있던데 그 중에 눈에 띄는 게 있어가지고 요렇게 구입해서 왔습니다. 제품 이름이 추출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드드립 커피 드리퍼입니다. 가격은 천오백 원 주고 구매를 했거든요. 굉장히 착한 가격이죠. 과연 어떤 제품인지 우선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우선 상부에서 바라보게 되면 내부에 이렇게 리브가 있는데요. 개수가 열두 개가 있습니다. 리브의 형태는 그냥 일자로 쭉쭉 뻗어 있는 형태입니다. 만져봤을 때 높이가 아주 높진 않아요. 이 사이즈는 조금 작은 편인데요. 다른 회사의 기준으로 보면 뭐 일 인용 혹은 이 인용 딱 그 정도 사이즈입니다. 내부를 보게 되면 지금 추출구가 세 개가 보이는데요. 이 옆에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요걸 자꾸 돌리게 되면 추출구가 이렇게 막힙니다. 이 캡을 돌리면서 추출구를 조절할 수 있어요. 완전 폐쇄, 완전 개방. 물론 중간쯤에 이렇게 놔두고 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주 정밀하게 조절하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저라면은 완전 개방을 해놓고 쓰던가, 완전히 닫아놓고 쓰던가, 아니면 반만 개방해 놓고 쓰던가, 뭐 이런 식으로 조절하면서 쓸 것 같긴 합니다. 이 캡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닫힘으로 가서 좀 더 돌리면 이렇게 빠집니다. 그러니까 나름 세척까지도 좀 신경을 써놓은 구조 같아요. 꽂을 때는 그냥 홈에 맞춰서 이렇게 꽂으시면 됩니다. 심플한 구조예요. 사실 이걸 보면서 생각이 났던 게 국산 드리퍼 중에 이 디셈버라는 드리퍼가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저 밑에 추출구가 열두 개가 조그마한 구멍으로 뚫려 있어요. 근데 이 밑에 판을 돌릴 수 있거든요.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돌려 가지고 이 구멍을 몇 개 막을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이소보다 디셈버는 더 정밀하게 유량을 설정할 수 있다. 요런 부분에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외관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사실 완전 구멍을 막았다가 완전 개방을 했다가 요렇게 쓰는 드리퍼들은 기존에도 몇 개가 있죠. 대표적인 게 하리오 스위치, 그리고 클레버, 뭐 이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추출을 해볼 때 완전 폐쇄했다가 완전 개방했다가 뭐 이렇게 쓰기보다는 추출구를 절반만 열은 거, 그리고 추출구를 완전 개방한 거, 이 두 가지로 추출을 해놓고 맛을 한번 볼 생각입니다. 물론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 폐쇄했다가 완전 개방했다가 이렇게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그럼 바로 진행해 보죠. 드리퍼의 추출구 상태는 반만 개방되어 있습니다. 원두는 십오 그램 준비했어요. 사용하는 원두는 트레저스 커피의 과테말라 엘소코로 자바입니다. 이 원두가 굉장히 약하게 볶여 있는 원두거든요. 자, 저는 물은 이백이십오 그램을 투입해서 일 대 십오의 비율로 추출할 겁니다. 근데 이 다음 추출할 커피랑 최대한 변수를 없애려고 삼십 그램의 물로 뜸들이기 먼저 하고 나머지 물은 그냥 한 방에 싹 부어줄 겁니다. 시작할게요.
요렇게 한 사십 초까지 놔둘 겁니다. 그냥 한 방에. 지금 현재 유량은 초당 한 오 그램 정도로 붓고 있습니다. 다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 볼게요. 이렇게 물 빠지는 속도를 보면 그렇게 빠르진 않습니다. 거의 다 나왔네요. 이 분 이십칠 초 추출 시간 나왔습니다. 이 커피 그대로 놔두고 추출구 완전 개방한 커피도 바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추출구 완전 개방 상태입니다. 좀 전하고 똑같이 추출할게요. 물은 다 들어갔고, 어 근데 그냥 눈으로만 봐도 떨어진 속도가 확연히 차이 납니다. 좀 빠른 것 같아요. 자, 거의 다 나왔거든요. 이 분 칠 초 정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출 시간이 한 이십 초 정도 차이가 난 것 같아요. 자, 이제 맛보겠습니다. 이쪽이 추출구를 반만 개방한 거, 이쪽은 완전 개방입니다. 자, 완전 개방부터. 음, 맛있네. 원두가 맛있네. 자, 맛이 이렇니 저렇니 말하기 전에 요거부터 먹고 비교를 해볼게요. 사실 야가 먼저 내렸기 때문에 온도가 조금 더 낮은 편이긴 한데 뭐 그거 감안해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차이 많이 납니다. 차이가 제법 많이 나요. 음, 얘가 재밌는 게 추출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드드립 커피 드리퍼라고 제품명이 써 있지만 그 밑에 품명 해가지고 일본제 농도 조절하는 커피 드리퍼라고 또 돼 있거든요. 정확하게 이 말이 맞습니다. 농도가 달라요. 지금 추출구를 반만 개방한 얘가 조금 더 진합니다. 바디감도 묵직해요. 단맛이나 산미 이런 게 얘보다 훨씬 더 많이 치고 나옵니다. 어우, 저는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야는 차갑습니다. 좀 연하고 깔끔하고 부드러워요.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진한 느낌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우, 요게 훨씬 더 마음에 들어요. 근데 지금 이 원두에서는 이런 느낌이 들지만 다른 원두로 바꾼다라고 하면 완전 개방한 게 더 맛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드리퍼는 추출구를 어떻게 해야 더 맛있다 라는 그런 정답이 있는 게 아니라 사용자의 취향 그리고 원두에 따라서 이 추출구를 왔다 갔다 하면서 맛을 조절해 가지고 즐겨보세요, 뭐 이런 의도로 만들어진 드리퍼인 거죠. 맛있네. 야, 좋다. 천오백 원의 가격에 이걸 가능하게 만들었다는 게 저는 오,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유량 조절을 하면서 추출을 하면 어떤 결과물이 나올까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 저렴한 가격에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굉장히 재밌게 커피를 추출할 수 있을 거예요. 다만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이 드리퍼 재질이 아크릴로니트릴 스타렌 공중합체입니다. 이 재질의 특징이 뭐냐면 고온에서 계속 사용을 하게 되면 약간 변형이 일어날 수 있어요. 이 재질로 만든 대표적인 드리퍼가 하리오 브이 육십 플라스틱 드리퍼거든요. 그 하리오 드리퍼 오랜 기간 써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계속 쓰다 보면 실금 같은 게 싹 갑니다. 이 드리퍼도 똑같은 재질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변형이 조금 나올 걸로 예상이 돼요. 그래서 혹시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번에 다이소에서 또 하나 구입한 드리퍼가 있는데요. 드립 커피 두 잔을 한 번에 추출하는 핸드 드립 커피 드리퍼입니다. 다이소의 이 제품명은 굉장히 직관적이라서 <laughs> 좋네요. 얘도 천오백 원에 구입을 했어요. 얘 지금 포장 뜯어가지고 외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위에서 바라보면 요런 느낌입니다. 리브가 조금 독특해요. 이렇게 이렇게 링을 그리면서 내려갑니다. 그리고 밑에 추출구를 보면 조그만한 구멍 네 개가 달려 있어요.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여기는 막혀 있는 구멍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laughs> 요쪽으로 나오고 요쪽으로 나오고 갈라져서 나오는 거죠. 포장지 설명을 이렇게 보면 어, 잔을 이렇게 두 잔을 놔두고 이래 나눠서 받아라, 이겁니다. 이런. 그리고 사용할 수 있는 필터를 보면 저는 위쪽이 이렇게 원뿔형이었기 때문에 이런 하리오 필터를 꽂으면 될지 알았는데 추출구 쪽을 이래 보니까 칼리타 필터를 꽂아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받침대가 이쪽으로 이렇게 길게 뻗어 있죠. 이 추출구는 이쪽으로 나뉩니다. 그러니까 이 받침대가 이렇게 가야 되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한번 대볼까요? 이렇게 들어가겠군요. 오, 아무튼 뭐 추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세팅을 마쳤는데요. 세팅할 때 주의점은 뭐 당연한 얘기지만 똑같은 잔을 쓰셔야 됩니다. 잔이 달라도 똑같은 높이를 맞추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기울어지겠죠. 자, 원두 투입하고, 원두는 좀 전에 썼던 원두랑 같은 겁니다. 원두양은 십오 그램이고 물 투입량은 이백이십오 그램 잡을 겁니다. 그러니까 좀 전에 했던 거랑 똑같은 레시피로 추출해 볼 거예요. 맛 차이가 어떻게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일 궁금한 거는 양쪽이 똑같이 커피가 <laughs> 흘러 들어갈까? 이런 의문이 들긴 해요. 이게 사람이 붓는 거에 따라서 뭐 한쪽으로 좀 더 물이 쏠릴 수도 있거든요. 역시나 이 왼쪽 잔으로만 지금 들어가고 있네요. 자, 물은 다 들어갔습니다. 에헤이. 이러면 이제 싸움 나는 거죠. 약간 쌍쌍바 같은 느낌이구나 이게. 짝 이렇게 뗐는데 한쪽이 더 크면 싸움 나죠. 야, 양 차이 많이 나네. 어... <laughs> 야, 음, 추출 구멍이 작아서 그런지 아직까지도 물이 많이 고여 있습니다. 좀 전에 썼던 드리퍼보다 추출 시간이 더 길어질 것 같아요. 거의 다 추출은 끝났고 시간은 이 분 오십오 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맛을 한번 볼게요. 음, 기분 탓인지 약간의 차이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아무튼 뭐 맛 차이는 그렇게 많이 안 납니다. 다만 추출 시간이 아까보다 훨씬 더 길었죠. 한 삼십 초 정도 더 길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맛 자체가 음 조금 아쉬운 느낌은 들어요. 끝에 약간 거슬리는 느낌이 좀 있네요. 이 드리퍼 같은 경우는 추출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다음에 제가 추출을 할 것 같으면 분쇄도를 좀 더 키우거나 뭐 이런 식으로 좀 조절을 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거 지금 먹으면서 느낀 게 우리에게는 서버라고 하는 좋은 도구가 있죠. 여기에다가 커피를 추출해 가지고 이래 따, 따라 먹으면 됩니다. 사실. 뭐지 이 의도가? 왜, 왜 이렇게 해놨을까요? 양쪽으로. <laughs> 그냥 아까 전에 유량 조절된 드리퍼 그거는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예. 아니면 오늘 하루에 오늘 뭐 테스트 해보는 그런 건가? 자, 오늘 이렇게 다이소의 드리퍼 두 종 사용을 해봤는데요. 어, 다이소는 갈 때마다 재밌습니다. 약간 보물찾기 하는 느낌이랄까요? 이래서 다이소를 못 끊는 것 같아요. 딱 이 좋은 게 있거든요. 기회 되시는 분은 유량 조절 드리퍼는 한번 구입해서 테스트 해보시면 굉장히 재밌게 쓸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다들 즐거운 홈카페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이어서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